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HashiCorp의 김진솔입니다. 우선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snapshot은 Terraform의 Policy as Code framework인 Sentinel을 주제로 데모와 함께 준비를 했고요. 발표는 HashiCorp 엔지니어 이규석 이사님께서 진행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중간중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채팅창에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종료 후에 저희에게 메일 주시면 별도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션은 녹화가 되고 있고 세션 종료 후에 참석하신 분들께는 이메일로 공유가 될 예정이고요. 또 저희 HashiCorp 홈페이지 또는 유튜브 채널에서도 다시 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규석 이사님께 마이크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이번 세션에서는 이제 코드로서의 인프라에 대해서 또 내부적으로 저희가 뭔가 규정적으로 혹은 내부의 정책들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함께 적용해 볼 수 있는 이제 Sentinel에 대해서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DevOps가 지향하는 많은 뭐 가치들이 있겠죠. 그래서 뭐 자동화에 대한 부분도 있고, 뭐 서로 간에 혹은 팀 간의 간극을 줄이고자 하는 부분도 있을 텐데, 이런 자동화 과정 중에서 실제 어떤 저희 위험 요소를 제거한다거나 혹은 실수를 최소화한다거나 뭐 예방한다거나 이런 작업들도 또 이런 DevOps의 하나의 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Sentinel은 이런 리소스를 생성함에 있어서 이런 예방하는 역할들을 수행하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기존 인프라 변경과 생성이 어떻게 수행이 되었었는지 이제 짚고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인프라의 요소가 이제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왼쪽에 뭐 개발 조직이 새로운 서비스나 혹은 기존 서비스 개선을 위해서 인프라 리소스를 요청하게 되면 그 이후에 이제 인프라 팀에서 해당 티켓에 대해서 확인하시고 요구사항에 따라서 뭐 각 전문가가 각자의 영역을 담당해서 요청된 티켓을 처리하시겠죠. 작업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네트워크에 대한 구성도 할 수 있고요. 뭐 스토리지를 구성한다거나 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미리 설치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요청에 대한 처리가 완료가 되면 인프라 팀은 개발팀이 요청한 리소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전달합니다. 이 같은 작업은 각각의 요소만 보아도 이제 사람이 수동으로 하는 경우에는 실제 며칠에서 때에 따라서는 몇 주가 또 소요될 수도 있었죠. 하지만 이런 작업들이 각 전문가의 어떤 노하우가 적용되는 이런 각각의 작업들이 매번 또 새로운 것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반복적인 작업일 수 있기 때문에 또 일정 기간이 지나면 또 처음에는 사람이 꼼꼼하게 진행했던 부분도 또 방심해서 그런 작업들을 진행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겠죠.
이런 수동적인 provisioning 작업은 이제 반복적일 수 있는 작업들에 대해서 또 긴 대기 시간을 발생시키죠. 그리고 작업 간의 어떤 실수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프라 팀이 하는 업무가 이런 인프라 리소스에 대한 할당만 하는 작업이 있는 건 아니죠. 단순 provisioning 작업 외에도 집중하셔야 될 어떤 전문적인 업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인들이 즉시적인 어떤 리소스에 대한 요청이나 개발 환경 구성이나 나아가서 신규 서비스 런칭에 대해서 장애 요소로 발달을 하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좀 더 나아가서 이제 이미 Terraform을 쓰신다면 이런 IAC 도구를 사용해서 이런 반복적인 작업들을 개선하는 경우에 workflow를 뭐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IAC 도구라고도 하고 혹은 이제 Terraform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반복적인 리소스에 대한 할당이나 전달을 자동화시키면 이제 기존에는 수일 수주가 걸리던 작업들을 뭐 몇 분이나 혹은 몇 시간 내로 단축시킬 수 있다라는 것은 실제 자동화가 가져다주는 큰 이점이겠죠. 그래서 특히나 이제 각 전문가 분들이 자신의 노하우를 기반으로 자동화된 설정을 구성하게 되면 이후에는 이런 비슷한 요청에 대해서는 뭐 변수나 몇 가지 변경하는 정도로만 가지고도 이제 인프라를 쉽고 빠르게 provisioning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Terraform의 enterprise 도구가 제공하는 이제 API나 뭐 민감한 변수 관리 등의 이런 기능들이 또 결합이 되면 최근에 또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셀프 서비스 포탈 같은 그런 기존에는 뭐 티켓이나 뭐 메신저나 이메일로 요청하던 이런 것들을 마치 이제 쇼핑하듯이 이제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만큼의 리소스를 할당받을 수 있는 이런 workload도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IAC 기반의 자동화가 구성이 되면 이제 반복적인 리소스에 대한 provisioning 업무에 대한 속도가 붙겠죠. 그리고 이전보다 동일한 작업을 손쉽고 빠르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은 이제 자신이 집중해야 되는 문제에 더 시간을 할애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또 셀프 서비스 포탈까지도 구현이 되면 개발팀의 요청을 뭔가 중개해주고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작업도 추가가 되다 보니까 이 DevOps라고 하는 체계에 한 발 더 다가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보통 이런 자동화 같은 것들이 항상 이제 완벽하지는 않을 수 있겠죠. 특히나 이제 코드 형태로 구현된 리소스에 대한 provisioning이긴 하지만 이 코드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제 자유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프라를 개발할 때 내부 어떤 규정이나 정책을 위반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코드로 구현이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자동화된 만큼 또 한 가지 우려되는 부분은 한번 실수가 발생하게 되면 그 확산 속도도 그만큼 더 빠르게 번질 수 있다라는 부분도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동화에 좀 더 안전한 provisioning을 위한 거버넌스 workflow가 필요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존에 이제 Terraform workload에 대해서 거버넌스가 추가되는 workflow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제 요청을 받고 실제 그 resource를 생성하는 것은 사실상 변함이 없죠. 그런데 이제 다만 Terraform이 이 같은 요청을 실행할 때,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resource를 provisioning을 할 때 한 번 더 점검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부 정책에 맞는가를 이 Terraform이 실제 resource를 provisioning 하면서 확인하게 된다라는 이런 과정이 한 번 더 추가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같은 코드적인 조건들은 뭐 보안팀이나 재무팀이나 혹은 인프라의 별도 전문가가 이제 각각의 조건을 부여하시게 될 거고요. 앞서 자동화의 이점을 누리면서도 실제 더 안전한 provisioning workflow를 구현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런 앞서 설명드렸던 Sentinel을 적용한 어떤 policy가 적용된 인프라 provisioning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Sentinel이라고 앞서서 계속 몇 번 단어를 설명드렸는데 이 Sentinel은 이런 정책을 provisioning 직전에 검토할 수 있는 코드로서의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Terraform 코드와 같은 HCL 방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ashiCorp의 모든 enterprise 환경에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책에 대한 모든 테스트를 오늘 보여드릴 온라인 playground 환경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여러 가지 중에서도 이제 온라인의 환경이 있는 Sentinel Playground라고 하는 온라인 tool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책을 만들어야 하는데 좀 뭔가 좀 막막하거나 혹은 매번 실제 workload에다가 정책 코드를 검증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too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URL은 아래 보시는 것처럼 play.net, play.sentinelproject.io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간단히 보여드리려는 데모 코드도 아래 GitHub에다가 공개를 해 두었습니다. 그럼 이제 데모를 통해서 어떻게 간단하게 이런 정책들을 구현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고 실제 적용이 됐을 때 어떤 형태로 동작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 보시면 이제 왼쪽에 있는 화면이 이제 Sentinel에 대한 온라인 환경인 playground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화면은 이제 초기에 접속하시면 기본적으로 mockup 데이터랑 그리고 샘플 코드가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제가 refresh를 한번 해보면 이 똑같은 환경이 계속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코드로 정책을 정의하다 보니까 저희가 실제로 그 Terraform에서 구성이 되는 여러 가지 변경사항들이 이제 구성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에 요 mockup이 들어가는 쪽에 이 Terraform으로 만들어지는 각각의 환경에 대한 어떤 파라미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왼쪽에 보시면 조금 기존의 Terraform이나 이런 환경과는 좀 생소한 코드라고 좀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 문법은 HCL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용하는 문법은 이제 TF plan이라고 해서 Terraform의 plan이라고 하는 코드를 기반으로 나는 뭔가 데이터를 처리하겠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놨고요.
간단하게 몇 가지 좀 더 보자면 저희가 이 샘플 코드에서는 S3 bucket에 대한 몇 가지 조건을 정의하고자 하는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주석은 조금 보시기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삭제를 해보고요. 자, S3 bucket이라고 하는 거를 지정을 합니다. 마치 저희 코딩 하듯이 저희가 변수 처리를 하는 것처럼 구성을 하게 되어 있고요. 그 중에서 필터링 처리를 할 건데 resource의 changes라고 하는, 네, 오른쪽에 보시면 resource changes라고 하는 요게 이제 JSON 형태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플랜 중에서도 리소스에 대한 change를 그냥 resource changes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명시하겠다라고 조건을 줬고요. 그 change가 발생한 것 중에 타입이 AWS S3 bucket인 것. 네, 오른쪽에 보시면 AWS의 S3 bucket인 타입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가 모든 Terraform 코드를 다 만들면 실제 이런 타입들이 다 resource 항목에 박힙니다. 아마도 state 파일을 열어보신 분들은 좀 더 익숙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타입에 대한 resource를 필터링을 걸 것인지, 그리고 이 중에서도 예를 들면 모드가 있다면 뭐 managed를 넣을 것인가 말 것인가, 그리고 이 change, 변경이 되는 것에 대한 액션이 뭐 create이거나 update인 거를 조건으로 나는 가져올 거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제 저희가 이런 Terraform 코드로 만들어지는 각각의 자원들은 거의 대부분이 JSON 형태로 parsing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마치 저희가 그 JQ로 query를 하는 것처럼 Terraform으로 만들어진 플랜되는 파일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가 여러 가지 조건들을 부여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간단한 사용에 대한 예시를 들어드렸는데요. 실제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 내가 현재 구성한 Terraform이랑은 어떻게 연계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화면은 네, Terraform Cloud 화면입니다. 네, enterprise나 클라우드나 사실상 UI는 비슷하다라고 아마 알고 계실 텐데요. 보시면 제가 workspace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 workspace에 대한 내용을 처음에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이 거버넌스를 하기 위한 Sentinel은 어떻게 활성화하는가를 먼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만들어 놓으신 organization의 세팅, 맨 위에 있는 상단의 세팅에 가보시면 아마 왼쪽에 이제 플랜이라는 요 네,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제 그냥 free tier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Sentinel이라고 하는 거버넌스 플랜이 없으시기 때문에 여기 플랜에 대한 change plan을 선택하시면 저희가 한 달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trial plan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trial plan을 이제 활성화하시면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Sentinel에 대한 데모를 충분히 같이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플랜이 활성화가 되면 왼쪽에는 policy set이나 이런 것들이 추가로 생기게 됩니다. 네, 여기가 이제 policy와 실제 Terraform 코드를 같이 integration 하는 이런 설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환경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 다시 workspace로 돌아가서 제가 만들어 놓은 workspace를 이렇게 클릭해 보고 실제 이 환경에서 저희가 플랜을 많이 돌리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여기서 플랜이라고 하는 동작을 수행했다면 run에 기존에 동작했던 이런 plan과 apply 단계가 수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제가 뭐 굳이 다시 한번 플랜을 돌린다기보다는 기존에 그냥 플랜 한번 돌렸던 거 정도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플랜을 확인해 보면 실제 저희가 Terraform을 쓰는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플랜을 확인하고 그리고 내가 실제 적용할 부분에 대해서 apply를 하는 이런 단계를 거치게 되어 있죠. 그냥 단순히 이제 플랜만 딱 보면 평소에는 사실 눈에 잘 안 보이셨을 것 같은 밑에 보면 Download Sentinel Mocks라고 하는 요 버튼이 있습니다. 네, 이 버튼이 이제 이 Terraform의 클라우드나 enterprise 환경에서 이 Sentinel을 위한 각각의 JSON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해주는 환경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거를 통해서 매번 저희가 실제 plan과 apply를 하면서 검증을 한다기보다는 미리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플랜을 가지고 저희가 Sentinel에 대한 검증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파일들이 이렇게 다운이 받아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아까 잠깐 뭐 보셨을 수도 있지만 TF plan의 버전 2를 저희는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TF plan의 버전 2로 작성되어 있는 이 mockup 파일을 사용을 할 거고요. 요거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아까 보셨던 playground에 붙여 넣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저희가 언제든지 제가 원하는 Sentinel 코드를 만들 수 있는 mockup 파일이 준비가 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요걸 기반으로 간단한 몇 가지 Sentinel 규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저희가 좀 뭐 AWS에서도 좀 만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보통은 EC2로 저희가 보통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일단은 EC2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타입이 AWS instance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여기 조금 변경을 해서 EC2 instance를 나는 목록을 가져올 거야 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고요. 네, 필터는 마찬가지로 resource change에 들어가는데 타입이 아까와 다르게 AWS의 instance죠. 그래서 AWS S3 버킷이 아니고 AWS instance로 정의를 했습니다. AWS instance는 딱히 모드가 없기 때문에 모드를 지우고요. 네, 이렇게 준비를 하면 네, 이 instance, 이 AWS에 있는 EC2 instance, 네, AWS instance 타입은 모두 다 이 EC2 instance 안에 정보가 들어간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tagging에 대한 검증, 그리고 우리가 허락하는 타입에 대한 VM만 쓸 수 있는가에 대한 조건을 넣어보고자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은 다 HCL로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에 작업을 하던 것처럼 쉽게 이렇게 리스트 타입으로 제가 검증하고 싶은 필수 태그에 대한 이름, 그리고 허용되는 VM의 타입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고요. 여기에 대한 모든 조건들은 대부분 if else 처리로 저희가 조건을 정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한 뭐 function이라고도 표현하고 method라고도 표현하는데 보통 이게 mandatory instance tag에 대해서 룰을 정의를 할 거고요. 모든 EC2 instance에 대해서 여기 안에 태그에 제가 앞서서 넣어놓은 요 name이라는 것이 있는가, 그리고 이 instance에 대해서 instance 타입이 내가 허용한 이 타입에 대해서만 들어있는가를 검증한다라는 이런 조건을 만들고요. 맨 밑에 있는 요 메인절에 대해서 이제 true로 return이 되면 통과를 하는 거고, 만약 이 중에 뭔가 어기는 게 있어서 false로 처리가 되면 이런 policy 정책을 통과하지 못한 거다라는, 단순하게 true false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른쪽에 mockup도 준비가 됐고 왼쪽에 policy 코드도 준비가 됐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run을 수행해 보면 자, 일단 결과가 false가 나왔습니다. 네, 이 false가 나온 이유는 저도 처음엔 조금 헷갈렸는데 네, 왼쪽에 이제 제가 허용되는 타입을 T2로만 제가 적어놨죠. 근데 실제로 제가 코드를 구성한 거를 보아하니 제가 M5 xlarge를 썼더라고요. 네, M5 xlarge가 통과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저희가 만약에 개발자들한테 주는 instance 타입은 예를 들면 뭐 M5 large까지야 라고 정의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이제 운영을 위해서는 M5 xlarge 정도는 허용해 줄 수 있어라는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조합해서 쓰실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요 조건을 통과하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내 코드상에서 이 instance의 타입을 조절하거나 아니면 규칙에다가 추가를 하거나 이겠죠. 자, 이번에는 일단은 통과를 하기 위해서 규칙에다가 M5 xlarge를 추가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다시 run을 수행해 보면 결과가 true로 잘 처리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 검증이 되어 있는 Sentinel 파일을 어떻게 우리 Terraform에다가 넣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는 자, 이미 테스트가 된 요 policy 파일을 카피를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policy 세트가 연동되어 있는 git repository에다가 가서 제가 만들고 싶은 Sentinel 파일을 하나 작성을 합니다. 네, 이름은 일단 그냥 Sentinel로 끝나기만 하면 되고요. 이 상태에다가 제가 요 아까 저희가 처리를 했었던 요 코드에 대한 부분을 넣어주고요. 일단 에러가 나야지 실제로 검증이 되는지를 저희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아까 제가 임시로 추가한 이 M5 xlarge는 삭제를 하고 저장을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실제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policy 세트는 아까 보셨던 이 세팅의 policy 세트에 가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요거 그냥 링크 추가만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추가된 세트에 대해서는 제가 적용하고 싶은 workspace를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만들어 놨던 그 workspace를 지정해서 save를 이렇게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돌아가서 workspace에 돌아가서 이번에는 다시 새로운 플랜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앞서와 조금 다른 부분은 앞서서는 plan과 apply만 있었는데 중간에 policy check라고 하는 부분이 추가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저희가 원래 처음에 계획했던 것처럼 코드에 대한 검증이나 실제 코드가 돌아갔을 때 어떤 자원이 만들어질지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이렇게 플랜이 된 결과를 가지고 어떤 정책적인 위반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단계가 더 추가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제가 뭔가 앞서서 제가 그 처리되는 부분에 대해서 M5 xlarge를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다시 수정을 했기 때문에 관련돼서 이제 false라고 하는 결과가 떨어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하나 더 추가로 설명드릴 부분은 아무리 정책에 대해서 저희가 뭔가 허용할 수 있게 없게 이런 것들을 조건으로 항상 다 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처리하는 것을 여기 Sentinel의 policy의 정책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Sentinel의 HCL에 들어가 보면 여기서는 이 policy를 나는 어떤 거를 적용할 거야 라고 하는 그 Sentinel 파일을 지정하게 되었는데 이 규칙에 대해서 어떤 레벨로 적용할 건지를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세 가지 타입을 제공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soft mandatory, 네, 그리고 두 번째는 hard mandatory, 세 번째로 advisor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dvisory는 그냥 warning 정도를 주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Hard mandatory는 이 정책에 대한 규정을 통과하지 못하면 무조건 이 Terraform 실행은 에러로 처리가 되게 됩니다. 네, 그리고 soft mandatory는 에러로 처리가 되긴 하지만 승인권자에 의해서, 즉 이제 admin에 의해서 overriding 돼서 통과할 수 있다 정도의 규칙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 레벨을 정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제가 soft mandatory로 규정을 지어놨죠. 그래서 앞서 돌아가서 화면에 보시면 실제로 policy에 대한 부분은 fail이 됐습니다. 예, 에러가 났는데 이 과정에 대해서 저는 이제 admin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override에서 나는 통과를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플랜에 대한 부분을 검증을 할 수도 있지만 이 검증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실제 승인권자가 승인을 할 건지 아니면 아예 에러로 처리해서 우리 내부의 어떤 규칙을 무조건 지키게 할 건지 이런 과정들을 하나의 workflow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돌아가서요.
이런 이제 Sentinel이라고 하는 도구는 이제 앞서 데모에서 잠깐 보셨던 것처럼 이제 VM instance 같은 뭐 특정 옵션을 제한한다거나 아니면 사내 규정에 의한 뭐 태그나 혹은 네트워크 관련된 부분은 뭐 CIDR 값에 대한 부분, 뭐 0000은 우리는 허용하지 않겠어, 이런 여러 가지 인프라를 provisioning하고 리소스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옵션들을 미리 검증함으로써 원하지 않는 구성으로 provisioning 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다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이제 코드적인 검증에 대한 기능들을 뭐 앞서 보셨던 Terraform 외에도 실제 뭐 secret 관리를 위한 Vault나 요즘 microservice에 대한 뭐 service mesh를 또 많이 사용되는 Consul이나 뭐 서비스 관리나 뭐 DevOps 배포 환경을 지원하는 Nomad 같은 이런 여러 가지 tool에서도 모두 이제 배포 조건을 검증하는 영역에서 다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관련해서 좀 더 많은 정보에 대해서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해당 페이지들의 링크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오늘은 코드화된 어떤 정책 적용으로서의 최근 추구하고 있는 DevOps 환경에서의 어떤 위험 감소, 그리고 human error에 대한 뭐 미연의 방지 같은 이런 기능들을 수행해 줄 수 있는 Sentinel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진솔님 세션 마무리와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사님 설명한 데모 감사드리고요. 채팅창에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여쭤보신 분이 계셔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오늘 진행한 스냅샷 세션은 이제 기술 세션으로 온라인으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일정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솔루션별로 그리고 use case별로 저희 엔지니어분들이 직접 진행을 하고 계시니까요. 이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앞으로 예정된 webinar들 등록을 하실 수 있으시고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는 지났던 webinar들도 다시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세션은 recording이 됐기 때문에 세션 종료 후에 이메일로 그리고 홈페이지 유튜브로 다시 보기가 제공이 될 예정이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그리고 세션 진행해 주신 이규석 이사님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